안녕하십니까. 강화도 토박이 공인중개사 구자옥입니다. 오늘은 초지대교나 강화대교에서 한 15분 정도 거리에 있는 400여 평 부지 위에 작은 공장 건물을 안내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본 건물은 지목이 전우에 있고 건축물 대장도 있고 건축물 등기도 있어서 본 건물을 행정적으로 바로잡는 데는 그리 어려울 것 같지 않습니다. 본 건물은 리모델링을 통해서 사용할 수 있는 상태는 양호한 편입니다. 이곳은 주변에 민원 여지가 없어서 소리가 나는 근린시설, 공방 갤러리, 공방 카페 등도 가능하고 저 앞에 있는 식품공장처럼 그런 공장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문제가 없습니다. 동북쪽으로는 이렇게 트인 전망을 가지고 있고 나머지 삼면은 이렇게 산으로 감싸져 있고 또 산과 본부지 사이에는 2차선 도로도 있고 마을버스길 도로도 있고 도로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.